저는 올해 이월에 졸업했고 이제 나이는 스물일곱 살 화학공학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화학공학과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도체나 이차전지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, 저는 뭔가 실험하는 게 좀 더 좋고 어 약간 유기합성이나 이런 것 쪽으로 좀 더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제약 쪽에 좀 빠지게 된 것 같아요. 어, 처음에는 이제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교육을 많이 듣다 보니까 좀 오프- 온라인 교육 같은 경우에는 교육 자체가 뭔가 좀 가르치는 게 얕고 뭔가 잘 안 듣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오프라인 쪽으로 찾아보는 중에 우연하게 이제 카페 한경닷컴에서 교육을 한다 해가지고 좀 찾아보니까 좀 저는 또 지방에 거주하고 있는데 지방 사람들이 좀 짧게 뭐 서울에 잠깐 있기에도 좋고 교육적으로도 커리큘럼도 괜찮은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. 아무래도 온라인 교육 같은 경우에는 좀 이미 교육 자체가 너무 정형화돼 있다 보니까 내가 궁금한 게 있어도 뭔가 쉽게 물어보기도 힘들고, 뭐 지엠피 교육이든 뭐 다른 실무 교육에서도 좀 깊게 알아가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오프라인 가- 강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중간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면 쉽게 물어보기도 편하고, 내가 실제 뭐 어떤 거 궁금한 건지 아무래도 강의를 해주신 분들이 다 현직자나 교수님 같은 분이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쉽게 물어보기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실제 직무와 얼만큼 연관이 되어 있는 교육인가랑 실제 직무에서 많이 쓰이는 분석기기를 실습으로 다룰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많이 봤, 봤었는데 어, 한경닷컴 같은 경우에는 서른 명이라는 적은 인원으로 분석기기를 최대한 많이 이용을 해볼 수 있게 기회를 많이 주신 것 같고, 지엠피 교육 같은 경우에도 짜임새 있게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. 어, 저는 제약 이화학 큐씨로 직무를 정했어요. 일단 이화학 큐씨 쪽에서 많이 요구를 하시는 직무 경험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에이치피엘씨나 지씨를 다루는 경험이 있으면 좀 가산점이 되는 것 같은데, 한경닷컴 이 교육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엘씨를 정말 상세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, 이 기기를 작동시키고 뭐 사용한다라는 거를 좀 더 깊게 배우는 것 같고, 그 외에도 뭐 용출기나 경피 흡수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오프라인 교육에서는 한다는 걸 잘 못 본 것 같은데 여기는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고, 오히려 가, 그 강의해 주신 분들이 다 이런 점을 뭐 배워놓고 알아가면 나중에 면접에서 이런 말을 했을 때 좋은 답변이 될 거다, 혹은 뭐 좀 정리를 많이 잘해 주셔가지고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습니다. 아무래도 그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제약 큐씨나 뭐 생산 쪽에 관련을 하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많으신데, 그런 곳에서 많은 사람들과 다 이야기를 해보다 보니 많은 뭐 조언이든 뭐 에피소드를 많이 듣게 되었고, 같이 팀플을 하는 데 있어서 다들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셔서 팀플도 수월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오프라인 교육을 알아봤을 때 다른 교육들은 좀 삼 개월, 육 개월 기간을 두고 이제 교육을 하는 곳이 많았고, 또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그런 부가적인 비용들이 너무 많이 든다고 생각해서 꺼리는 분들도 많으, 많으실 텐데, 어, 한경닷컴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되는 시간에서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또 지원하는 비용이 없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많이 빠르면 빠를수록 빨리 지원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전에는 지엠피가 뭔지 대략적인 부분만 알고 실제로 뭐 지엠피가 뭐야, 뭐 validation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답을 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근데 교육을 지금 수료하는 것에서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다른 사람이 옆에서 이거에 대해 설명해봐 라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좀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, 또 업계에 아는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주위에 이제 아는, 알게 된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한 부분에서 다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진짜 우연치 않게 이러한 교육을 알게 되고 이제 교육을 듣게 되었는데 참 잘한 것 같고 참 괜찮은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 진짜 누가 나한테 저한테 너 이 교육 들었어 어땠어? 라고 물어봤을 때 자신 있게 교육 진짜 괜찮은 것 같다, 너도 한번 들어봐 라고 추천할 만큼 진짜 값진 교육인 것 같습니다.